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는 연예 전문 방송으로 직접 공부하고 수소문하여 작성한 소식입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이 국내뿐 아니라 세계 곳곳 한류 열풍 속으로 널리 알리기 위한 취지의 채널이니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우리가 응원하는 연예인들에게 강력한 지지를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입니다. 이번에도 매일 소식을 올리고 있는 방탄소년단 뷔의 소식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지난 십삼 일 뷔는 아미네의 블랙잭이라는 노래에 맞춰 걸어다니면서 립싱크한 짧은 뮤직비디오 영상을 아미네 트윗 답글에 올렸고, 이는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되었습니다. 너 누구 팬이야? 방탄소년단 팬이요. 어? 어? 너 아미네? 아미네는 이천십육 년 캐롤라인으로 빌보드 핫 백 차트에서 십일 위까지 오른 인기 래퍼로 직접 뮤직비디오에 출연과 연출까지 하는 만능 엔터테이너로 유명한데요. 특히 빌보드는 뷔가 블랙잭을 듣는 영상에 아미네가 엄청나게 흥분했다라면서 뷔의 트윗 소식을 발빠르게 기사화했습니다. 기사는 당신들 진짜 진짜 유명해. 나도 뭔가 같이 하게 해줄래? 라는 아미네의 답글과 함께 트위터는 두 사람의 컬래버레이션을 기원하는 폭발적인 반응들로 넘쳐났다고 전해 팬들을 기대하게 만들었습니다. 오, 이 둘 컬래버레이션 하면 정말 뭐 장난 아닐 수도 있겠는데요. 트위터 뮤직의 레전드 뷔의 레전드 아미네 응원 좋은데? 라는 포스팅을 언급하면서 최고의 인플루언서다운 뷔의 파급력을 보도했습니다. 엘리트 데일리는 지금 전세계 아미들이 빠져있는 주제는 뷔의 rapping과 아미네의 블랙잭이라고 전했습니다. 엘리트 데일리 에디터 노엘 데보이는 왜 뷔가 랩라인이 아닌지 알려주겠냐는 위트 넘치는 코멘트를 남겼습니다. 코리아부는 래퍼 뷔는 처음부터 끝까지 곡에 따라 자신의 분위기를 만들었으며 이 영상의 하이라이트는 뷔가 랩을 할 때라고 전했습니다. 또 아미네는 뷔로 인해 유명해지고 있어서 이는 뷔의 영향력이라고 언급하기도 했습니다. 틴데일리는 휴가에도 뷔는 팬들에게 새 컨텐츠를 제공하고 있으며 아미네의 노래는 뷔의 스포티파이 플레이리스트에 있는 곡이고 뷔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에게 좋아하는 노래를 알려주었다고 전했습니다. 여기서 잠깐 댓글로 요청하신 모든 실험이나 요청을 특집으로 꾸며드릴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선정되신 분께는 선물도 드릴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뷔는 지난 십오 일 방탄소년단의 공식 트위터를 통해 근황을 전했는데요. 영상 속 그는 차 안에서 브루노 메이저의 Place We Won't Work라는 노래에 맞춰서 립싱크를 하면서 웃어 보이는 영상을 올렸는데요. 이에 팬들은 태형이가 일 일 일 태형해져서 매일매일 새로운 태형이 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좋다. 태형아, 오늘도 행복만 맨날 해. 뷔니까 뷔 보여줬어요. 매일 태형이 얼굴 볼 수 있어서 행복해요. 진짜 천사 같아요. 보라해요. 우리 태형이 너무 귀여워. 등 여러 반응을 많이 보였습니다. 태형아, 보라하자. 와우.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거 정말 깜짝 놀란 소식인데요. 지난 십오 일 뷔는 위버스에 절 심슨으로 그려주실 수 있나요? 제가 액자로 만들래요. 뷔 심슨 보고 싶어요. 탄이 심슨도 보고 싶다. 그림 잘 그리는 아미분들 시간 나시면 한 번만 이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이어 못 그려도 좋고 편집해도 좋으니까 비슷한 거라도 좋으니 뭐든 좋으니 날 심슨으로 만들어줘요. 내 자화상을 보고 싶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이에 아미들은 실시간으로 뷔를 위한 그림을 그려서 올리기도 하고 또한 심슨 사진과 뷔 사진을 합성하여 올리기도 했습니다. 정말 깜짝 놀랐던 게 제가 이거를 이제 어떻게 알게 됐냐면은, 아니 그냥 인터넷 어디에 뒤지고 있다가 네이버에 실시간 검색어 일 위에 심슨이 올라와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심슨을 딱 눌렀는데 뷔 얘기가, 그래가지고 와, 이게 심슨을 언급을 해가지고 실검 일 위까지 올라오는구나 라는 이 어마어마한 파장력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 정말 대단합니다 진짜로. 뷔는 이 사진들에 직접 댓글을 달면서 피드백을 주었습니다. 와, 정말 이렇게 팬들과 하루하루 매일 소통하는 뷔, 어떻게 이럴 수가 있는지, 왜 이렇게 사랑스러운 거죠? 제가 그림을 잘 그리면 저도 그 대회에 참여했을 텐데 셀미 뷔의 외모를 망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뷔의 소식이 또 이슈가 돼서 한번 정리해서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돌곰별곰티비의 별곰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기술 들어갑니다.
윈터베어.